안녕하세요, 하나입니다. 저희 동네에 눈이 정말 많이 쌓였어요. 동네 꼬마 친구들이 집 근처에 썰매를 타고 놀 정도로 많은 눈이 내렸답니다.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백수가 된 저는 3일이 지나서야 눈을 밟았습니다. 제가 밖에 나온 이유는 자그마한 소확행을 이루기 위해서인데요. 바로 이 오리가 도와줄 겁니다. 춥네요. 오리밭을 만들기 위해서 자리를 물색해 보았는데요. 이곳이 아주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. 두근두근 떨리는 첫 번째 도전입니다. 역시 한 번에 성공하면 재미없겠죠? 마음을 가다듬고 두 번째 도전을 해볼게요. 갑자기 혼자 있고 싶어졌어요. 괜찮습니다. 우리에겐 3, 3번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제가 무교인데요. 신이 있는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저는 무교입니다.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기로 합니다. 성공! 다 나가주세요. 혼자 있고 싶네요.
네 번째 시도입니다. 사실 오리무덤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실패를 하고 있는데요. 이번엔 꼭 성공했으면 좋겠네요. 역시 포기란 없나 봐요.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 이제 예쁘게 올려서 자랑하는 시간을 가져볼. 제가 웅크려서 뭘 하고 있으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경계를 하는 것 같아서 이건 모기가 아니라 눈오리 집게인 걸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일어나서 집게를 쓰는 척하며 크게 흔들었습니다. 오해를 거둔 것 같아 다행이라 생각했는데 편집하면서 보니 더 미친 여자 같네요. 뿌듯하게 다시 웅크린 미친 여자는 오리 대가리를 날려버렸습니다. 꼭 성공해서 집에 들어가겠다는 일념으로 마지막 도전을 해봅니다. 금방 들어갈 줄 알고 패딩을 안 입고 나왔는데 정말 후회했어요. 여러분은 꼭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. 짜잔! 안녕하오리. 추워서 떠는 게 아니라 수전증이라고 둘러대볼게요. 성공한 하오리와 기념사진을 찍어보아요. 이제 눈오리 집게를 챙겨서 드디어 소확행을 하러 가볼게요. 사실 눈오리는 소확행을 거둘 뿐입니다. 진짜 목적은 따로 있어요. 하필이면 크록스를 신고 나왔더니 발가락이 다 도망간 것 같아요. 얼른 집에 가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드디어 제 소확행을 찾았습니다. 4캔 10,000원의 행복. 백조지만 놓칠 수 없죠. 찔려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저는 눈오리 만들기가 소확행이라고 하진 않았어요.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지만 다들 안전수칙 잘 지키고 힘내서 다 같이 꼭 이겨냈으면 좋겠어요. 제 첫 브이로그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백조에게 힘이 됩니다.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